네, 모두 화이팅을 외쳐주시길 바랍니다. 네, 국장님 오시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차 산업혁명 핵심 기술 블록체인 활성화.
화이팅!
네, 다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차 산업혁명 핵심 기술 블록체인 활성화. 네, 감사합니다. 모두 자리로 이동해.
어, 선도적으로 어, 이끌어 어, 가느냐 여부에 에, 이 사 차 산업혁명의 에, 선두 자리를 놓고 어, 치열한 경쟁이 벌어진다, 이런 어, 시점에 있기 때문에 오늘의 에, 토론 결과 매우 어, 중요할 것이다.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앞으로 어, 국회 차원에서 잘 수렴해서 어, 제도적으로 뒷받침할 부분 입법으로 제가 어, 하여간 국회 에, 본회의에 올라오는 안건들은 에, 제가 국회의장 제쳐놓고 부의장인 제가 이제 딱 사회를 맡아서 확실하게 잘 처리될 수 있도록 에, 제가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에, 오늘 어, 좋은 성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